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가 아닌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어제 개봉한 겨울왕국 투입니다. 여러분 겨울왕국 투 보셨나요? 안 보셨다면 꼭 극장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겨울왕국 투가 이십일 일 개봉을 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냥 디즈니는 믿고 봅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디즈니를 너무 좋아해서 개봉하자마자 바로 봤습니다. 저에게 겨울왕국 원이 일반 커피였다면 겨울왕국 투는 드림커피였어요. 굉장히 굉장히 완성도 높은 디즈니의 이야기를 보고 왔습니다. 울라프 때문에 영화가 우스꽝스러우면서도 사랑스럽고 스토리 진행함에 따라 가슴 뭉클한 부분도 많아서 영화를 보면서 오랜만에 눈물까지 흘렸네요. 특히 일 편에 궁금했던 내용들, 뭐 예를 들면 엘사와 안나 부모님은 왜 배를 타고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엘사가 왜 마법의 힘을 가졌는지, 아버지 아그나르 왕과 어머니 이두나 왕비가 어떻게 만났는지 등등 일 편에 가졌던 수많은 궁금증들을 전부 다 굉장히 알기 쉽고 아름답게 설명해줬습니다. 정말로 감동적이었어요. 영화가 끝나고 여운이 남아서 바로 핸드폰으로 Into the Unknown과 Show Yourself를 검색할 만큼 저에게는 정말로 훌륭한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극장에서 두 번 더 볼 거예요. 연출, 연기, 스토리, 영상미, 오에스티 등등 다 좋았습니다. 이런 훌륭한 작품 만들어주신 디즈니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급작스럽게 이 영상을 찍게 된 거는 관람하신 분들과 의견을 나누고 싶어서예요. 책이랑 영화는 사람마다 해석도 다르고 받아들이는 내용도 약간씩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영화 본 사람끼리 야, 이 부분 이렇지 않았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 와, 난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니 이놈의 디디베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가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죄송하지만 아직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영상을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스포를 보고 봐도 되는 영화가 있고 스포를 보지 않고 봐야 되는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는 후자입니다. 지금부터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의 내용과 해석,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화 처음부터 시작하죠. 디즈니 성이 등장하면서 겨울왕국 테마곡이 나오게 됐는데 그 음 야야야야 야야야야 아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의 겨울왕국 사운드가 전 너무 좋아요. 뭔가 되게 설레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고 몽환적이면서 따뜻한 느낌이랄까? 그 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아렌델의 어린 엘사와 안나, 그리고 부모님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천진난만하게 놀고 있는 두 아이에게 아버지 아그나르 왕이 다가와서 마법의 숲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아버지 아그나르 왕은 어렸을 때 자신이 마법의 숲에서 있었던 경험을 얘기해주죠. 예전 엘사의 할아버지가 아렌델을 다스리던 시절, 아렌델 북쪽에는 노덜드라 사람들이 사는 땅이 있었고 할아버지는 우정의 표시로 그들의 땅에 댐을 지어주게 됩니다. 겉으로는 사이좋게 지내는 듯 보였지만 사실 엘사의 할아버지는 사악한 계략이 있었죠. 아버지 아그나르 왕은 어렸을 때 자신의 아버지를 따라 노덜드라 땅을 방문하게 되고 행사 도중 바람의 전령 때문에 바람에 휘말려서 잠시 정신을 잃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눈을 떠보니 노덜드라 부족과 서로 전쟁 중이었죠.
그 와중에 자신의 아버지는 전사하게 되고 그런 참담한 상황을 지켜본 전령들은 사람들을 내쫓고 마법의 안개로 벽을 쳐버립니다. 그리고 아그나르 왕은 바로 국왕으로 등극하게 됐다는 얘기를 들려줍니다. 안나와 엘사는 더 듣고 싶어하지만 어머니는 이만 자야 될 시간이라면서 두 아이에게 자장가로 아토알란 강을 따라가게 되면 진실을 알게 되지만 너무 깊이 가면 삼켜지게 될 것이라는 내용을 들려줍니다. <laughs> 어, 노래는 엄청 좋은데 가사는 뭔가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왕국 일 편이 끝나고 삼 년이 흐른 현재 시점으로 돌아오게 되죠. 아렌델 성은 디즈니 성 축소판처럼 굉장히 이쁜 하늘색 지붕입니다. 배경은 너무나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제가 처음 감탄했던 부분은 오 년 전 아렌델의 모습과 지금의 아렌델의 디테일 차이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영상미가 너무나 훌륭해서 일단 눈이 호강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오 년 만에 다시 보는 엘사, 안나, 스벤, 크리스토프, 울라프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역시나 캐릭터들이 가진 고유의 매력을 유지하면서 외적으로 좀 더 진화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너무 대단하다고 느낀 게 어떻게 이렇게 개봉 시기를 잘 맞추는지. 아렌델 전체적인 계절 시기가 정확히 지금 우리나라 상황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지리산에 다녀왔는데 그 산에서 봤던 장면을 영상에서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늦가을과 초겨울 그 사이 어디쯤 단풍도 많이 지면서 많이 쌀쌀한 계절, 그 계절을 영화 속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겨울왕국 이가 생각보다 개봉을 빨리 해서 놀랐어요. 겨울왕국 일은 십사 년도 일월 십육일날 개봉을 했죠. 그때는 겨울의 절정에 있는 시기였어요. 생각해보면 겨울왕국 일 오프닝이 얼음을 깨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시작을 하는데 마치 디즈니에서는 관객들에게 당신들은 지금 이 현장에 같이 있어 라는 걸 얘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나날 속에 갑자기 엘사에게 이명 같은 소리가 들리게 되죠. 아... 죄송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엘사는 맨 처음 이게 뭔가 싶으면서도 계속해서 들리는 소리를 거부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고, 엘사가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안나는 엘사를 안아주며 어머니가 자신들에게 어렸을 때 들려줬던 자장가를 불러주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편안하게 잠들게 되는데 또다시 엘사에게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그리고서 어쩔 수 없이 방에 나오게 되는 엘사는 이 소리를 거부하지 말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는 바로 그 오에스티, 우리가 많이 들었던 Into the Unknown이 나오게 되죠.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저는 맨 처음에 일 편 Let It Go랑 다르게 복도에서 이 노래를 시작하길래 어떻게 하이라이트까지 치닫을지 너무나 기대가 됐습니다. Let It Go에서는 엘사만 혼자 탁 트인 산 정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역시나 디즈니입니다. 정말 너무나 스토리와 잘 이어지게끔 연출을 하고 중간중간 레이저 쇼 같은 장면은 저에게 황홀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도 그때 기억이 문득 떠오르는데 약간 소름이 끼칩니다. 노래 마지막 장면엔 엘사가 마법을 펼치게 되고 그때 얼음 조각의 사원소의 문양과 하늘의 제오 원소 에테르 문양이 나타나게 되죠. 이 장면에서 맨 처음 겨울왕국 투 포스터를 봤을 때 왜 이렇게 심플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면 포스터 안쪽에 눈의 결정에 사원소의 문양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그 네 개의 원소를 잇는 무언가가 있죠. 영화를 보신 분이라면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이 누굴 의미하는지 뭘 뜻하는지 아실 겁니다. 이렇게 포스터를 제작했다는 발상에 저는 너무 대단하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처음에 별게 아니라고 생각했던 포스터가 이렇게 멋진 연출이었다니. 어쨌든 아렌델에 갑자기 자연적 이상현상이 찾아오게 되고 아렌델 백성들은 어쩔 수 없이 마을 밖 절벽 공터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트롤 무리들이 등장하죠. 이때 트롤 무리의 리더인 패비 할아버지가 등장하게 되는데 패비는 일 편 때부터 예지 능력으로 아렌델에 위협이 닥치거나 엘사에게 문제가 생기면 미리 알려줬죠. 그리고 이번에도 엘사에게 지금 당장 떠나지 않으면 앞으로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며 엘사에게 진실을 찾아 떠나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맨 처음 엘사는 혼자 떠나려고 했지만 엘사가 걱정된 안나는 혼자 보낼 수 없다고 하죠. 그렇게 엘사, 안나, 크리스토프, 스벤, 올라프는 미지의 장소를 향해 여행을 하게 됩니다. 전 여기서 다시 한번 디즈니가 얼마나 작품을 사랑하는지 느껴졌습니다. 여행 중간에 전작 일 편에서 나왔던 엘사의 성이 나오게 되는데 그 장면을 보면 와 저거 봐 라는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디즈니가 영화를 제작할 때 백그라운드에 나오는 건물이나 조형물, 소품 등 엄청 신경 쓰면서 제작하고 그걸 정말 소중하게 다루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래서 제가 디즈니 영화는 최소 다섯 번 보는 거예요. 볼 때마다 놀라움이 있어요. 그렇게 이어서 배경은 어느덧 붉은색이 감도는 숲으로 바뀌게 되고 미지의 장소에 엘사 일행은 도착합니다. 처음에 안개의 벽이 울라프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튕겨보냅니다. 그런데 엘사가 다가가니 마치 환영해주듯이 원래 주인이 돌아왔다는 듯이 안개가 싹 하고 걷히면서 길을 열어주게 되죠. 제가 안쪽에 일행이 들어가면서 느낀 건 안개는 엘사만 들여보내고 싶어하고 다른 일행들은 그렇게 환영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에게는 안개가 자꾸 엘사와 일행을 갈라놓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와서도 계속해서 원소의 정령들이 엘사를 유인하고 일행과 떼어놓으려고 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어디로 안내할 곳이 있다는 것처럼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큰 돌풍이 들어오는데 엘사는 바람의 정령임을 알고 마법을 씁니다. 마법으로 저지하자 기억의 한 파편을 장식해 놓은 듯한 얼음 조각이 세워지게 되는데 얼음 조각에는 어린 시절의 부모님의 모습이 있었죠. 그리고 두 집단이 나타납니다. 한쪽은 옐레나를 필두로 한 노덜러드 부족, 한쪽은 매티어스를 필두로 한 아렌델 병사들의 모습이었죠. 이들은 지난 삼십오 년간 안개의 벽에 갇힌 채 살았던 아렌델 군인들과 노덜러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거인이 지나가게 됩니다. 저는 이 거인을 대지의 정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안나와 엘사는 자신이 아렌델의 여왕과 왕족임을 밝히고 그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듣게 됩니다. 반대로 이때 울라프가 엘사와 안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고 현 아렌델 상황을 굉장히 우스꽝스럽게 표현을 해주는데 정말 박수를 치면서 깔깔대면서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마지막 보너스 영상에도 써먹게 되죠. 엘사와 일행들은 마을에서 묵는 도중 마을 주민에 의해 엘사가 두르고 있는 스카프가 노덜러드 사람 중에서도 오래된 가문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스카프에 그려진 무늬는 물, 불, 땅, 바람, 사원소 외에 다섯 번째 정령을 상징하며 그 정령이 자연과 인간의 하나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제 기억에 마을 주민 젊은 두 남녀가 나오는데 허니 마렌과 라이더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갑자기 불이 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대피하게 됩니다. 원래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불은 빨간색이거나 파란색인데 여기서는 약간 자주색으로 표현을 했죠. 그 이유는 정령들의 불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엘사는 이 불이 자연현상이 아닌 불의 정령인 걸 알고 앞장서서 마법으로 불길을 저지하게 되죠. 저지하던 도중 막다른 골목에 몰린 불은 귀여운 불의 정령 도마뱀이 돼서 나타나는데 엘사를 원래 알고 있기라도 하듯이 엘사에게 애교를 부리며 엘사와 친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론가 길을 안내하려고 합니다. 엘사는 본능적으로 도마뱀에 따라가게 되고 안나는 순간 크리스토프를 기다릴지 고민하지만 엘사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혼자 남겨진 크리스토프는 혼자 무슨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laughs> Lost in the Woods라고 하는 솔로곡을 부르게 되죠. 이 장면이 진짜 너무 웃겼습니다. <laughs> 너무 쓸데없이 퀄리티 좋고 궁상맞아. 그리고 엘사, 안나, 울라프는 해변 근처까지 가게 되는데 놀랍게도 부모님이 타고 가다 좌초된 범선을 발견합니다. 왜 난파선이 여기까지 있는지, 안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하는 엘사와 안나. 배를 수색하던 도중에 자신의 어머니 이두나 왕비의 유품을 찾습니다. 방수 처리된 사물함에서 지도와 메모를 발견하고 엘사의 마법의 기원을 찾아 해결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떠난 것임을 알게 되죠. 그렇게 엘사는 자기 자신을 자책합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엘사 입장에서는 부모님이 자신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으니까요. 하지만 안나가 옆에서 엘사의 멘탈을 계속 잡아주고 정령들이 어머니가 아버지를 구해준 것에 대한 보답으로 엘사에게 태어나면서부터 마법의 힘을 부여한 것이고 엘사 너니까 이 일을 해결할 수 있어 라며 격려해줍니다. 안나의 말에 다시 기운을 차린 엘사는 앞으로 가야 할 곳이 험난한 길임을 예측을 하고 안나와 울라프를 떼어놓기 위해서 얼음배를 만들어 그 둘을 반대 방향으로 멀리 보내버립니다. 안나 울라프는 그 배를 타고 가다가 땅의 정령들이 낮잠 자는 곳으로 향하게 되는데 그들을 깨우지 않기 위해서 한 동굴로 피신하게 되죠. 그 이후 엘사는 아토알란 강을 찾기 위해서 바다를 건널 준비를 합니다. 이 장면이 우리가 트레일러에서 굉장히 많이 봤던 그 장면입니다. 저는 맨 처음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디즈니의 영상미와 연출에 놀랐습니다. 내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겨울왕국의 분위기가 아니었으니까요. 이 장면에서 오 년과 다르게 굉장히 진보된 기술을 눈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엘사는 겉옷과 신발을 벗고 바다를 건널 준비를 하는데 거기서 물의 정령을 만나게 됩니다. 물의 정령은 말의 형상을 하고 있었고 맨 처음 엘사는 두려움에 물의 정령을 계속 마법으로 밀어냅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물의 정령의 행동은 엘사를 반기는 몸짓이었고 불의 정령처럼 엘사를 어디론가 안내하고 싶어 했죠. 그렇게 엘사는 물의 정령을 인정하고 얼음 고삐를 물려서 말을 타고 멋지게 바다를 건너게 됩니다. 이때 연출, 연기, 영상미가 미쳤습니다. 와, 진짜 또 보고 싶다. 엘사는 드디어 정령의 섬에 도착하고 이어서 물은 영화 초반부부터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는데요. 그곳에서 엘사는 과거에 있었던 세 가지 진실을 물을 통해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엘사의 할아버지는 마법과 정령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인물이었고 행사 때 정령과 친밀한 노덜드라족을 말살할 계획이었습니다. 평화의 의미로 지어졌던 댐도 사실은 노덜드라 사람들이 정령과 교감을 약하게 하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할아버지는 행사 도중 부족장을 공격하고 그들과 전쟁을 합니다. 두 번째 진실은 그런 도중 엘사의 아버지 아그나르 왕은 바람의 정령 게일에게 공격을 당하게 되고 그때 노덜드라 한 소녀가 그를 구해주게 되는데 그 소녀가 바로 엘사의 어머니 이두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노덜드라와 아렌델 사람의 하프이자 후손인 걸 알게 되죠. 세 번째 진실은 바로 자신이 다섯 번째 정령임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진실을 알게 된 엘사는 몸이 바로 얼어붙게 되는데요.
엘사는 마지막 힘을 다해 마법으로 이 진실을 안나에게 전합니다. 엘사가 얼어붙게 되자 안나와 같이 있던 올라프도 눈가루가 되어 흩어지게 되고 안나는 큰 슬픔에 빠져 The Next Right Thing을 부르면서 슬픔을 조금씩 이겨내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다짐하게 됩니다. 언니를 통해 진실을 알게 된 안나는 아렌델이 물에 잠기더라도 댐을 무너뜨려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거인, 즉 땅의 정령들을 유인해서 댐을 무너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이 장면도 솔직히 엄청 위험했는데 영화를 진행하면서 알 수 있는 건 안나와 엘사 자매 모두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을 기꺼이 희생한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정말 위인 아닌가요? 댐이 무너지자 물이 쏟아지게 되고 터져나온 격류는 아렌델을 향합니다. 저는 여기서 아렌델이 그냥 잠기고 백성들은 노덜드라 사람들과 정령들이랑 같이 평화롭게 오랫동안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하고 끝! 이럴 줄 알았어요. 아니 근데 이게 웬걸. 엘사는 물의 정령을 타고 가서 아렌델이 붕괴하는 걸 마법으로 막게 됩니다. 이때 마법의 벽에 그려진 무늬가 정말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마법 연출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맨 처음 트롤 리더인 페비가 언니의 마력이 강해서 걱정이었는데 지금은 약하지 않을까 걱정이다 라고 말했던 이유가 납득이 갔습니다. 그렇게 아렌델은 엘사 자매에 의해 무사히 지켜지게 되고 엘사는 자신이 다섯 번째 정령임을 안나에게 밝히고 노덜드라 사람들과 같이 있어야 하니 안나에게 아렌델을 지켜주라며 왕위를 넘겨줍니다. 그때 크리스토프는 안나에게 제대로 된 프로포즈를 하게 되고 평화로운 아렌델에서 안나는 여왕 즉위식을 올리고 그 이후 안나는 바람의 정령 게일에게 부탁해서 엘사에게 무도의 초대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엘사는 네 가지 원소의 정령들과 교감을 하며 마지막 바다의 정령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씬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일단 저는 이 마지막 장면을 아렌델에 가는 장면이 아닌 정령의 섬에 가는 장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신 분들 중에 제 지인도 안나가 초대했으니 바로 아렌델로 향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데 저 마지막 섬의 모습을 정령의 섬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엘사가 아렌델 가기 전에 뭐 화장실 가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고 옷을 갈아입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아렌델로 향하는 그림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영화는 마무리가 되고 엔딩 크레딧 이후에는 울라프 보너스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아까 언급했던 울라프 스토리 오 초 요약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일 편에 등장했던 얼음 골렘도 같이 나오게 됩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행복한 기운을 준 영화였습니다. 보는 내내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극장에서 무조건 두 번 이상은 볼 거고요. 나중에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 나오는 디즈니 플러스에 가입해서도 또 계속해서 보게 될 것 같아요. 디즈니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나중에 내 자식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만큼 굉장히 아름다운 동화이기 때문입니다. 유년기 시절부터 저는 알라딘, 미녀와 야수, 라이온킹, 인어공주 등을 보면서 정말 많이 울고 웃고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저에게는 디즈니는 어느 영화사보다 가족의 소중함을 알고 사랑을 정말 아름답게 표현할 줄 아는 영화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질리지 않는 영상미와 그리고 사족 없는 스토리텔링, 뭐 오에스티 등등 너무나 칭찬할 게 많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겨울왕국 투를 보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셨나요? 오늘 제 얘기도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느끼는구나, 난 그냥 별로였는데, 뭐 이거는 개인의 자유니까 제 얘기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은 겨울왕국 투를 보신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예요. 그러니 댓글로 의견 많이 많이 써주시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품격 있는 리뷰 GONITV의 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Into the Bye, Into the Bye, Into the Bye.
Where are we?